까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청스입니다. 하, 정말 슬픈 소식을 드리겠습니다. 이제 백스가 엄마 때문에 유튜브를 접게 되는데요. 어, 백스는 이제 저희 친구들이랑 밖에 촬영을 할 때 특별 출연을 가끔 할 수 있어요. 네, 그걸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저랑 같이 방송을 찍는 건 안 되고요. 지금 제가 동상을 두 개 올렸는데, 어, 백스가 두 개 다 출연을 안 했거든요. 그리고 유튜브를 접어서 좀 아쉽긴 한데, 이제 제가 집에 특별, 친, 특별 손님을 많이 모셔서 재밌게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동영상을 너무 안 올렸어요. 시간이 없어서 안 올렸는데 그것도 너무 죄송합니다. 자, 이제부터 좀 많이 올릴 겁니다. 네, 많이 올릴 거고요. 유튜브 저 없다고 생각하지 않는 건 절대 아닙니다. 그리고 어, 그렇게 재미없는 동영상을 구독, 구독이랑 좋아요를 눌러주신 분들도 너무 감사합니다. 지금, 지금, 어, 구독 일곱 명인가요? 네, 일곱 명이랑 좋아요 여섯 명, 여섯 명, 이렇게 두 개, 여섯 명, 여섯 명, 구독 일곱 명. 네, 그렇게 됐어요. 네. 네, 그거, 그렇게 눌러주신 분도 감사하고요. 구독자, 이제 다섯 명 특집으로 이제 한번 오늘 방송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앞에 보시는 거 아시죠? 음, 어, 아이들은 많이 갖고 놀 텐데, 이거, 이게, 이게, 어, 포켓몬. 네, 이거 포켓몬 카드입니다. 이거는 이엑스, 이엑스고요. 네, 지엑스도 있어요. 지엑스 브레이크도 있고. 어쨌든 그거 구하기 엄청 힘든 건 아실 거예요. 네, 아실 건데, 전 금손이라 사십 개, 딱 사십 개 얻었습니다. 자, 오늘은 이걸로 뭐 할 거냐. 이거를 다 엎어 뒤집어 놔서 이렇게 섞을 거예요. 섞어서, 이제, 뭐, 이게, 이것도 메가지다인데, M 써있는 게 메가지다거든요. 여기 M. M 보이시나요? M. 네, 여기 M. 이렇게 보이실 텐데, 네. 이렇게, 그거를 한 다섯 개씩 뽑아서, 다섯 개 다 못 뽑으면 저 완전 리얼 똥손이고요. 요즘 잘 안 뽑는데, 아예 안 뽑는데, 이제는 똥손이고요. 요 손이 똥손이고요. 한 개 뽑으면 노력요함, 두 개 뽑으면 보통, 세 개 뽑으면 잘함, 네 개 뽑으면 매우 잘함, 다섯 번은 리얼 금손. 네, 리얼 금손. 이게 메가진화 다섯 개가 넘거든요. 네, 그래서 어쨌든 한번 이렇게 섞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섞었는데요. 네, 이렇게 섞었습니다. 제가 아끼는 거는 이렇게 검은 색깔로 돼 있는데요. 메가나이트만 껴놨거든요. 그래서 이거 다 빼겠습니다. 네, 이렇게 다 벗겨졌는데요. 네, 이렇게 껍질인데 여기 있고요. 지엑스 뽑기랑 지엑스 뽑기는 할 거예요. 할 거고요. 이엑스 뽑기는 너무 많아서 안 되고, 브레이크 뽑기는 세 개밖에 없어서 못 하고요. 메가진화 뽑기랑 우선은 한번 그렇게 주제 정해보고 세 가지 주제로 한번 뽑아보겠습니다. 자, 우선 섞을게요. 섞어야 되니까. 네, 이렇게, 이렇게. 네, 이렇게 섞었으면, 네, 이 정도는 빼고요. 여기는 들어있네요. 이게 기라티나랑 다크라이, 다크리아가, 다크라이? 옛날에는 엄청 잘했는데 요즘은 안 봐, 잘 안 해서. 요즘은 포켓몬 썬 닌텐도 하고 있거든요. 닌텐도 방송도 언제 한번 올리고요. 다음 방송은 비트박스 방송 올릴 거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렇게 섞었습니다. 이렇게 섞었고요. 네, 섞었어요. 한번 메가진화부터 뽑아볼게요. 요거, 요거 뽑아볼게요. 아, 지엑스. 아, 지엑스 나왔네요. 이거는 우선 빼고요. 네. 얘 빼겠습니다. 다시 섞고, 음, 요거 뽑아볼게요. 아, 이거 이엑스. 오, 똥손인가? 설마? 오, 또 이엑스. 오, 또 이엑스? 오, 이것만 지금 네 개, 네 개 뽑았는데 다 이엑스. 메가나이트가 안 나왔어요. 와, 청스는 리얼 똥손입니다. 리얼, 메가나이트 뽑는 건 리얼 똥손이고요. 네. 이렇게 다시 이제, 어, 이게 계속 나오네요. 이제, 이제, 그, 지엑스를 뽑아보겠습니다. 설마 이것도 뽑으면 진짜 real, real, real 똥손입니다. 네. 네. 자, 이제 지엑스, 이엑스, 메가나이트가 왜 여기, 이때 나오죠? 아, 참. 메가나이트 무엇이죠? M. 네, 이렇게. 아, 두 개. 오, 또 메가나이트. 네, 여기 M. 아, 왜 지금 나오죠? 아, 아, 끝났어. 이엑스. 이거 전설 포켓몬이네요. 제르네아스. 설마! 장사 리얼 리얼 똥손입니다. 이엑스. 정사 리얼 똥손이고요. 한 번만, 메가나이트랑 지엑스 한 번만, 한 장만, 한 개씩 더 보겠습니다. 음, 이건 메가나이트. 이엑스. 아, 설마 여기도, 설마. 지엑스! 메가나이트. 와. 청스, 이거 완전 리얼 똥인, 리얼 똥똥똥 손입니다. 아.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네, 정말 재밌었죠? 네, 칠 분짜리 동영상이에요. 네, 엄청 길네요. 네, 지루하시더라도 양해 부탁드리고요. 네. 자, 다음 영상은 이제 비트박스 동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리고 백스 없더라도 실망하지 마시고요. 네, 백스 특별 출연 많이 시키고 또, 또 특별 친구, 저 친구들 특별 출연으로 많이 시킬 테니까 좋아요랑 구독, 정 백스 없더라도 많이 많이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유튜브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그럼 안녕!